오, 예쁘다. 이 형광물감으로 이렇게 됐나봐. 오, 예쁘다. 야, 혜인이 옷 예쁘다.
그러니까.
어. 엄마 검정색 안 돼. 이렇게 하얀색 같은 거, 이거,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거기 기다려 있으니까.
우리 시영, 시영이가 아빠 업을래?
이리면 엄마 칼 하나 사줘.
아, 나 지갑을 안 갖고 왔네.
엄마 칼 하나 사줘. 여보, 혜인이 머리띠 하나 사주자. 여보, 할아버지, 혜인이 머리띠 하나 사달래. 이거 사, 이거 사, 이거 사.
기분 나빠하진 않으세요?
혜인이 이거를 있잖아, 그지? 이거 해.
집에 없는 걸로 해, 혜인아.
집에 있어, 이거?
아니요, 잃어버렸어.
아, 이거 해, 그럼. 이거 봐봐. 한번 해줄게. 이걸로 해. 그거 안 들어오잖아, 불.
그 새로 뽑으시면 돼요. 이거 쓴 거는.
응.
아.
새 걸로 가져가세요.
어. 오, 이뻐. 아, 너무 이뻐요.
후이.
여보, 나 칼 사도 돼?
혜인아, 언니 한번 봐봐. 이 귀여워.
어, 목수국. 이거 이렇게 커? 와, 너무 이쁘다. 화초가.
어, 혜인아, 우리 할머니랑 사진 찍자.
야, 화초가 끝내주네. 일로 와, 빨리 와. 할아버지. 하나, 둘, 셋.
이제 어디 들어갈 거야?
저기, 저기 뭐야? 와, 저기 뭐야?
오, 여기 좋다.
여보, 이리 와봐.
힘! 힘! 힘을 주라고! 자, 오, 오, 내가, 잡- 내가, 잡- 어, 어우, 어, 잠깐만요. 어, 어, 어.
뭐라카니?
오, 멋있다.
오, 너무 멋있다. 오.
미로였구나.
우와.
아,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음.
오, 뭐 데려가는 거야?
미로가 크네.
안녕. 안녕.
예쁘다, 진짜.
응.
어?
혜인아, 여기 꽃, 꽃.
엄마 따라가고 싶어? 알았어.
거 아니야.
치크,
그 집이 안에 들어가서 나름대로 그 안에서 저기 할 거 아니야.
치크,
혜인이 거? 아, 예림이 참 이거 엄청 좋아해.
이게?
어, 한, 한 입, 한 입
모찌, 모찌를?
먹으면서 막 나 좋아.
드셔보세요.
음, 우리 소다.
음.
음, 파란색 소다 맛.
음.
오빠 이거 맛있다.
파일이 보여줘, 혜인아.
아, 원초적인 맛. 어, 좋아, 이거.
추억 돋는 맛이다.
맛있게 먹으세요.
음.
어, 진짜 파일이 초코 맛이야.
음.
손가락 받아.
나도 왔다.
오늘
많이 듬뿍 먹어줄까?
아니, 이게 세상에 참 조그매. 우리 부자단체 대표 남자가 되게 원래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아이고, 아이스크림 때문에
그림 때문에.
이번에 무인 카페를 맨 처음에 시작했어요.
꽁꽁, 음, 꽁꽁꽁.
그랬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알았더니 그 형이 거기 전주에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 예쁜, 예쁜 네일 아트도
안녕.
했대.
보여주세요.
거기 그 형을 근데.